오늘은 간만에 칼퇴를 했다. 어플로 만난 그녀를 만나기 때문이다. 여자를 만나기 전 그루밍은 필수다. 나는 나름 관리하는 남자기 때문이다.
민식 씨?
아, 네.
아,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? 배고파 죽는 줄 알았잖아요, 진짜.
아, 여기 좀 약간 후미진 데 있더라고요.
빨리 밥 먹으러 가요. 우리 밥부터 시킬까요? 이모, 저희 된장찌개랑 제육볶음이랑 수제비 주세요. 민식 씨는 주문 안 하세요?
오징어 볶음 시킬게요.
와, 맛있겠다.
은지 씨, 근데 슈퍼 모델이라고 써놓으셨던데.
아, 슈퍼 사이즈 모델이요.
사이즈라고 써놓으신 건 저 못 봤는데.
아, 글자 수 제한 때문에 못 적어서 사이즈는. 근데 뭐 모델이니까
어플로 남자 많이 만나보셨어요?
남자들이 좋아요는 많이 보내는데 뭐 제가 눈이 높아가지고 사람들 잘 안 만나요.
아, 눈이 높으시구나.
근데 저 실물이 낫지 않아요?
실물. 네, 그 사진 어플로 찍으시는 거죠?
어플 카메라는 그 외모에 자신 없는 애들이나 하는 거고 저는 기모 카메라밖에 안 써요.
사진을 잘 찍으시네.
저 모델이에요. 아, 밥 좀 먹고 이야기합시다. 식사에 집중이 안 되네.
많이 드세요. 네. 아, 어떻게 빠져나가지?
민식 씨 왜 이렇게 안 드세요?
점심 때 먹은 게 좀 체한 것 같은데 먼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.
잠깐만, 잠깐만. 여기.
소화제를 들고 다니세요?
아, 제가 소화가 잘 안 돼가지고.
아, 은지 씨, 제가 내일 급하게 출장 가야 될 때가 있어서 짐을 챙기러 가야 될 것 같은데.
그럼 먼저 들어가세요.
은지 씨는 안 가세요?
저는 좀 더 먹다가 갈게요. 저녁 잘 먹었어요.
안녕히 계세요.